저는 항상 하는 게 있어요. 1월 1일 딱 새해 버킷리스트를 쫙 적어요.
뭐 하고 싶다 하고 싶다라고 맨날 친구들이랑 만나면 얘기는 하지만
그런 거를 다 돈이랑 시간이 문제잖아요, 버킷리스트는.
지금요? 그거 맨날 적어서 빨리 적을 수 있어요.
아, 이거 다 못 이루어줄 텐데 괜찮아요? 첫 번째는 몸짱 프로젝트. 그러니까 한여름에 우리 같이 비키니 입고
1년에 해외여행 2번씩 가기.
춤 배워보기. 계속 놀리시지만 동탄의 백예린이거든요.
디저트 만들기.
마음껏 쇼핑하기.
꽃꽂이하기. 플로리스트처럼 되게 예쁘게 해보고 싶더라고요.
운전면허를 따서 전국 휴게소랑 맛집을 먹방 투어를 하는 거예요. 맛집을 다니면서.
UFC 배워보기. 괜찮겠어?
웨딩드레스 입어보기.
웨딩드레스에 대한 로망이
입어보기.
사실 웨딩 하면 그날 여자가 제일 예쁜 날이잖아요.
드레스가 좋은 거지.
새하얀 그런 여리여리한 드레스를 한번 입어보고 사진으로 남겨보고 싶은 게 약간 로망이에요. 여자인 친구들이랑 같이. 됐습니까?
네!
기대해도 됩니까? 3, 2, 1, 고!
이 좋은 걸 우리끼리만 할 수 없죠.
그렇죠. 걸비 구독자와 함께하는 거죠. <laughs>
어떻게 함께 하는 거죠?
인스타그램 이벤트를 통해 매회 한 명의 구독자를 선정할 겁니다.
들어와.
<laughs> 저희가 누렸던 거 모두 함께 누릴 수 있으니까요.
같이 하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인스타에 태그를 달면 선물이 팍팍! 즐겁네요. 우리 잘할 수 있겠지?
소녀들의 로망을 실현하며
걸스들의 워너비가 되는 프로그램.
걸스태그!
걸스태그는 매주 토요일 업로드.
구독과 알림 필수!
10월 29일 첫 방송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아니야, 초코야!
원래 남자는 상상력이 좋아가지고 여러분 상상하지 마세요. 상상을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